맑은 밤하늘 김인숙. 별들이 그려놓은 투명 수채화 속삭임에 귀를 기울여 보았습니다. 별들이 부르는 노래 따라 내 마음의 노래도 하늘 높이 띄워 보냈습니다. 구름 스쳐가고 달빛 머물고 있는 영롱한 나뭇가지 사이로 별들 가슴에 새겨진 가슴 아린 그리움이 마구 쏟아져 내립니다. 아, 새벽이 오기 전 곧 떠나겠지요. 별빛 따라 구름 따라 서쪽 나라 그 하늘로 떠나보고 싶었습니다. 언제나 그리운 나의 고향이여.